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구의 점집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양띠분들의 계묘년 3월 운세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나이대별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21살 되셨습니다. 계미생분들 2003년생이시네요. 이분들 이 시기에는요, 내가 조금 더 주도적으로 움직이셔야만 합니다. 수동적보다는 능동적으로 행동하셔라. 본인의 재능이 굉장히 부각되는 그런 3월이거든요. 때문에 내가 조금 돋보이려면 남들보다 예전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두 번째는 33 되신 분들, 신미생분들 1991년생. 이분들 3월이 주변이 술렁술렁해요. 때문에 내 마음도 같이 술렁술렁하죠. 환경의 변화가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뭔지 모르게 뭐가 바뀌고 자꾸만 그래서 술렁술렁 이런 말이에요. 운기로 보자면은 긍정적이기보다는 조금 부정적인 상황이 있기는 해요. 이런 바뀌는 것들이. 이럴 때는 스스로와의 어떤 심리전에서 이기셔야만이 안 좋은 결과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부는 바람에 휘청거리지 않도록 그렇게 나의 멘탈을 잘 잡으신다면 어떤 이런 환경 변화로 인한 예기치 않게 안 좋은 운들 이런 것들을 피해 가시기에 좋겠다. 이런 당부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45 되셨어요. 기미생분들 1979년생. 우리 기미생분들의 3월은요. 역마의 기운이 아주 활발해지는 시기이다. 이동할 일이나 출장 뭐 이런 일들이 아주 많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어떤 그에 대한 성과나 보상도 아주 만족스러우니까 체력적인 소모와 정신적인 스트레스만 잘 보완하신다면 바쁜 만큼 소득도 늘고 부는 그런 3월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57 되셨어요. 정미생분들 1967년생분들. 이분들은 마음은 벌써 막 한 100km 막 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본인들의 두 발은 아직 한 발짝 뛰기가 아주 버거운 그런 형국입니다. 몸과 마음이 따로 놀죠.
그래서 머릿속은 이미 집도 다 지어놨어. 막 대굴 같은 집도 다 지어놨어. 그러나 현실은 아직 그 집을 짓기 위한 첫 삽도 못 두고 있는 그런 모습과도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자꾸만 내 것이 아닌 다른 것, 남의 것, 다른 곳, 막 이런 것이 더 커 보이고 좋아 보이고 막 탐이 나기 때문에 내 현실에 빨리빨리 적응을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 내 것, 내 계획, 뭐 어떤 계획, 내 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들여다보시고 실행하시는 그런 3월이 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69세 되셨어요. 을미생분들, 1955년생분들. 이분들은 3월에 금전운도 좋고 뭐 사람과의 협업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긍정적인 그런 시기다. 외부 활동에 아주 좋은 적기인 그런 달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친목 다짐, 어떤 또 지인들 간의 화합에 신경을 더 쓰신다면은 계묘년의 어떤 1년 남은 한 해의 달들이 계획하신 일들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시는 그런 시기가 되실 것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는 81세 계미생분들, 1943년생 분들이세요. 이분들 3월에는 남의 일에 간섭하거나 내가 도움을 주겠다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본인 스스로가 남들에게 도움받는 그런 것을 좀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남의 손을 잡아주는 것은 괜히 좋자고 이렇게 손을 내민 것이 오해와 구설을 만들 것이고, 또 내 손을 잡아준다면은 귀인을 만나게 되는 그런 형국인데 괜히 내 손을 잡히기보다는 내가 막 도와주려고 그런 오지랖은 조금 자제하셔야 되겠어요. 이런 것만 참고하신다면은 3월에는 별 신경 쓰이는 일 없이 무난하게 잘 넘어가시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양띠분들, 씩씩하신 양띠분들의 계묘년 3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 빠른 시간 안에 다른 띠에 대해서 준비해서 곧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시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